네, 17년 전공 A 11번 문제 보겠습니다. 그림은 서로 다른 두 중앙 해령에서 생성되어 확장하고 있는 해양지각 AB에 대하여 해령축으로부터 거리에 따른 자기 이상을 나타낸 것이다. 자기 이상대의 폭 AB가 서로 다른 이유를 설명하시오. 또한 해령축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기역 지점에서 해양 지각 A와 B의 지각 연료량을 비교하고 그 이유를 설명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지금 이 자기 이상의 폭이, 자기 이상대의 폭이 A와 B가 서로 다른 이유부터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그 위에 있는 것은 A의 폭이 좀 길고, 이제 B 같은 경우는 이제 폭이 좀 짧은 그런 모습인데, 자기 이상 두 지역이 지금 서로 다른 두 중앙 해령이라고 했죠. 그런데 이 해령 축으로부터 그 확장되는 그 시간은 이제 같다, 이렇게 이제 봐야 됩니다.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쌓이고 있을 때에 이 또 다른 이 해령에서는 여기가 쌓이고 있는 것이고, 여기가 쌓이고 있다는 게 아니라 멀어지고 있을 때입니다. 죄송합니다. 여기가 멀어지고 있을 때에는 이만큼 멀어지는 것이고, 여기가 멀어지고 있을 때에는 여기가 멀어지고 있다, 이렇게 이제 판별을 해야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자기 이상이 마이너스인 이 시기 A 시기일 때 또 다른 해령에서는 자기 이상이 마이너스인 B 시기에 해당되는 것이죠. 그러니까 같은 시기입니다. 그러면 같은 시간 간격인데 왜 A는 간격이 크고 B는 간격이 작냐라고 하면 해령 축으로부터 멀어지는, 그러니까 판이 확장되어 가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이다 라고 이제 접근하는 것이죠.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판의 확장 속도가 빠르니까 같은 시간 자기 이상이 마이너스인 시기가 같더라도 더 이 축으로부터 거리가 멀고 또 이 더 긴 퇴적층이 쌓이는 거죠. 판의 확장이 더 많이 일어나는 거죠. 근데 상대적으로 이제 B 같은 경우는 판의 확장이 좀 더디게 느리게 판의 확장이 일어난다, 이렇게 이제 판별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폭 AB가 서로 다른 이유를 쓰라고 한다면 해령 축으로부터 판이 발산되어 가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인데, A는 속도가 빨라서 자기 이상이 마이너스 그 거리가 더 긴 것이고 폭이 큰 것이고, 이제 B 같은 경우는 판의 확장 속도가 느려서 자기 이상이 마이너스인 지역의 폭이 좁다, 좁게 나타난다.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해령 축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기역 지점이라고 했는데, 이 기역 지점 같은 경우는 해령 축으로부터의 같은 거리이기는 하나 이때 관찰되는 퇴적층은 같은 시간에 퇴적된 것은 아니겠죠. 그러니까 얘는 더 빨리 발산을 하고 있으니까, 얘는 그리고 더 느리게 발산을 하고 있으니까 이 판이 확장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얘는 비교적 최근 것이겠죠. 빨리 빨리 판이 확장돼 가지고 여기 도달할 것이고, 얘는 천천히 확장돼 가지고 여기 도달한 것일 거니까 얘는 만들어진 지 좀 오래된 층이 여기가 관찰이 될 것이고, 여기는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게 관찰이 되겠죠. 근데 해령 축으로부터 그 지각 열유량이 이제 높게 나타나고 멀어질수록 지각 열유량이 점점 감소, 이게 식어져서 연료량이 적게 측정이 될 텐데, 이제 판의 확장이 빠르면 아직 식지 않은 채로, 덜 식은 채로 이 기역 부분에 도달할 것이고, 이 판의 확장 속도가 느리면 이미 많이 식어서 같은 거리인 기역에 왔을 때에는 이미 온도가 많이 낮아져 있겠죠. 그래서 A와 B의 지각 열유량을 비교하면 해양 지각 A에서 지각 연료량이 더 크다. 그 이유는 판의 확장 속도가 빨라서 판이 아직 식기 전에 기역 위치까지 도달할 수 있는가 반면에 B는 판의 확장 속도가 느려서 이미 식어서 B의 기역만큼의 거리에 도달했을 때는 A에 비해서 이 해양 지각 A에 비해서 많이 식은 상태일 것이다. 그래서 지각 연료량이 낮다. 이렇게 접근하면 되겠죠. 네, 이상입니다.